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복음성가 가운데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오늘 2절을 묵상하며 함께 찬양하면서 하루의 문을 활짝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추하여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아멘. 오늘 그렇게 우리의 사랑을 나누고 베푸는 사랑 충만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자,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학습 심리학자 가운데 반두라라고 하는 학자가 있는데요. 그는 아이들이 관찰과 모방을 통해서 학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했던 그 실험이 보보인형 실험이라는 아주 유명한 실험을 했는데요. 아이들을 두 집단으로 나누고 한 집단에는 보보인형을 때리는 한 어른의 영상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그 영상을 보여주지 않죠. 그랬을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이 영상을 본 아이들은 그 영상 속에 있는 어른을 모방하는 거죠. 그대로 거칠게 말하고 또 그들이 가지고 노는 보보 인형을 때리기도 하고 심지어 어떤 아이들은 이 보보 인형을 넘어 옆에 있는 친구들을 밀치기도 하면서 그렇게 놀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쪽에 있는 아이들은 너무나도 평온하게 그렇게 지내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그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영화라든지 혹은 게임 속의 캐릭터를 통해서 폭력적인 장면들을 많이 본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그 아이들이 공격적이고 또 폭력적인 성향을 띌 가능성이 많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실례로 비행 청소년의 경우는 그들이 일진이 되어서 친구들을 폭력적으로 혹은 괴롭히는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을 그 원인이 뭘까 추적해 보면 다양한 원인들이 있습니다만 가장 큰 원인은 가정적인 요인이 제일 큰 요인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부분의 비행 청소년들의 경우는 친구들을 잘못 만나서 그렇게 나쁜 길로 가는 친구들도 있습니다만 그 부모님들의 가정에서 폭력적이고 또 매일 싸우고 고성이 오가고 거친 말이 오고 가고 하는 그런 환경에서 어려서부터 자라다 보니까 보고 배운 게 그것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고 배운 것들을 관찰하고 모방하면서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친구들에게 그대로 하다 보니까 그게 비행 청소년으로 그렇게 자기도 모르게 가게 되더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부모님이 집에서 술이나 담배를 그렇게 중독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자녀들도 보고 배운 게 그거니까 그 자녀들도 술에 중독이 되든지 혹은 담배에 중독이 되든지 그렇게 중독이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자, 이런 모방 또 관찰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좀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사실 고린도 교회는 당시에 어떤 확립된 기독교적인 전통이라는 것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제일 오래 예수를 믿은 분도 3년이 넘은 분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초신자들입니다. 게다가 당시에는 그들이 그리스도인의 어떤 그 진리의 모범 또 표본으로 공부하고 따라가야 할 어떤 복음서가 그들의 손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구약의 율법서도 그들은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바울로부터 예수님을 전해 듣고 영접하고 구원받아서 신앙생활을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바울도 그 자리에 없잖아요. 아볼로도 말씀으로 그들을 가르치긴 했습니다만 지금 떠나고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은 스스로가 그냥 이게 그리스도의 삶의 방식일 거야 하면서 그렇게 부딪히면서 그리스도의 삶의 방식을 창조해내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누가 친절히 가르쳐주면 좋겠습니다만 가르쳐주는 사람이 그 당시엔 아무도 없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어쩔 수 없이 좌충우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렇게 파당이 나누어지고 갈등도 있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다 이런 배경 속에서 나온 것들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바울이 이제 이런 사람들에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할 수 있는 얘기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내가 어떻게 너희에게 모범을 보였는지 잘 생각하고 나의 모범을 좀 따라 해봐. 그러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게 이제 16절인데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님처럼 엄청 훌륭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한 것이 아니고요. 또 그가 엄청 교만했기 때문에 이렇게 교만한 마음으로 이런 얘기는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아무런 모방하고 따라할 모범이 없으니까, 역할 모델이 없으니까 고린도 교회에 내가 있을 때 내가 너희에게 보였던 그런 본을 따라서 그렇게 행하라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바울은 자신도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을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행하셨던 모델을 따라서 예수님을 역할 모델로 해서 모방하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 병든 자, 세리, 죄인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민망히 여기시며 그렇게 하면서 그들을 섬겼듯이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서 그렇게 행했다는 것이죠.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보인 모범은 어떤 모범이었을까요? 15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할 당시 바울은 어떤 지혜자라든지 혹은 그들을 가르치는 교사로서 고린도 교회를 세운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마치 아버지의 엄격함으로 그들을 양육했고요. 어머니의 따스한 품으로 그들을 품어서 한 사람 한 사람 구원의 자녀로 그가 해산하는 수고로 나왔던 것이죠.
여기에 그들을 품고 아파했던, 정말 힘들어하며 그들을 위해 눈물을 흘렸던 눈물의 기도가 있고요. 해산하는 수고가 있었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에 필요한 것은 이런 스승이나 지혜자들의 가르침이 아니라 바로 자녀를 해산하고 양육하는 부모의 무한정한 사랑, 이것이 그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런 지침도 없는 상황에서 그저 좌충우돌하며 헤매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내가 너희에게 있을 때 너희를 위해 어떻게 행했는지 그 모습을 기억하면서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그리고 그것은 곧 누구를 본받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도 혹시 그들이 바울이 어떻게 하는지 기억을 잘 못할 수 있으니까 바울은 복음 안에서 그가 낳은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이 고린도 교회로 파송을 합니다. 17절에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다시 말해 바울의 대리 모델이 되어서 디모데가 바울을 생각나도록 하는 존재로서 이 디모데를 보내겠다는 것이죠. 디모데는 고린도 교회에 가서 단지 어떤 교리를 가르치기는 선생으로서 간 것이 아니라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행했던 그야말로 부모로서의 그 모범을 따라서 역할 모델이 되어서 부모로서 그들을 품어주고 사랑하고 무한한 사랑을 베푸는 그런 또 다른 역할 모델이 되어서 맞아, 바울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이런 모습이었지, 이게 예수님의 모습이지, 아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대리 모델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디모데가 가서 바울의 본을 기억나게 하고 또 대리적인 모델이 되어준다 해도 문제는 몇몇 교만한 사람들이 문제죠. 바울의 사도성까지 부인하고 바울을 아주 아주 싫어한 사람들이 디모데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를 인정해 줄까요? 아니요, 무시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향해 경고의 메시지도 잊지 않았습니다. 19절에서 21절 말씀이 그 내용인데요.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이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사실 바울은 굉장히 놀라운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가 병자에게 손수건만 갖다 대어도 병자들이 낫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루스드라에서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예수 이름으로 일으켜 걷게 하는 놀라운 치유의 능력을 보이기도 했고요. 그뿐만 아닙니다. 구브로 섬에서는 구브로 섬에 있는 바보라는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의 사역을 방해했던 그 바 예수를 향해서, 마술사 엘루마를 향해서 맹인이 되라 그렇게 명령하자 그가 곧바로 해를 보지 못하는 맹인이 되고 말았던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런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있다는 사실을 너무 확신했죠. 그래서 말만 많고 하나님의 능력은 없는 그런 고린도 교회의 말 많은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 그들을 향해 내가 영적 능력으로 압도해 주리라 그러면서 아주 그들을 경고한 것이죠. 그리고 마치 아이들을 혼내는 엄마처럼 내가 매를 갖고 갈까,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갈까, 그렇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좋은 말로 할 때 순종해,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복음을 그저 딱딱한 교리나 혹은 이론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그 자체를 삶의 모범으로 여기면서 이 세상 속에서 복음의 삶을 살아내는 이 세상 사람들의 모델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복음의 가치로 오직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무엇이 다른가? 그것을 온 삶으로 보여주는 존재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 곧 성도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죄 가운데 헤매는 이유는 영적 어둠 때문이기도 하지만 복음의 가치로 살아가는 좋은 역할 모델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가정과 직장과 불신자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복음을 보여주고 살아내는 좋은 모델이 될 수 있다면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 병든 자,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대리 모델이 되어서 예수 믿는 사람 저렇게 사랑하는 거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의 온 삶으로 보여주고 그들이 우리를 모방하고 닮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바울이 예수님의 세상 속 모델이 되어서 그가 사역을 했듯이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무조건적 사랑으로 자녀를 위해 다 내어주고 거저주며 사랑의 모범을 보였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세상 속 대리 모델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사랑의 모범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서두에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이 찬양의 2절 가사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마음은 아직도 추하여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사랑 사랑 말로만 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진짜 능력은 어디서 나타납니까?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오늘 이 찬양의 가사처럼 또 바울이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한 것처럼 오늘 우리 예수님의 세상 속 대리 모델이 되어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남을 위해 온전히 자신을 버리는, 값없이 거저주는 그런 사랑의 모델로서 살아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그래, 사랑은 저렇게 하는 거야. 저게 진짜 사랑이지. 나도 저 사랑 본받고 싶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사랑으로 살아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 가운데 죽어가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자신의 희생과 섬김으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의 모델이 바울을 통해 고린도 교회에 나타나고, 고린도 교회가 마치 부모가 그 자녀들을 양육하듯 또 해산하듯 그렇게 수고와 헌신으로 무조건적으로 값없이 주는 사랑으로 고린도 교회를 세워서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구원을 얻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역할 모델이 되어서 예수님처럼 그렇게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그렇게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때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를 통해 사랑은 저렇게 하는 거라고, 나도 저 사랑을 본받기 원하노라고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오늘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랑 넘치는 이 하루를 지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여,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사랑의 능력을 더해 주셔서 사랑의 영으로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으로 사랑을 나누며 베풀며 살아가는 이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